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Rock Me Archimedes입니다. 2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 자신의 구슬을 위에 올려놓아서 자신의 영역으로 4개 먼저 올려놓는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나무 보드판이 있고요. 자, 이 위에 rocker 보드를 올려놓습니다. 자, rocker 보드는 위쪽에 평평한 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트레이가 있습니다. 이 트레이를 이렇게 맞춰서 잘 끼우게 되면 이렇게 받침대가 됩니다. 자, 위쪽을 보시면 자, 구슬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가운데 영역이 있고 양 끝에 영역이 있는데 양쪽 끝 중에 한 영역을 자신의 영역으로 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안쪽 트레이에 또 작은 트레이가 있는데요. 여기에 구슬, 각 플레이어들 12개씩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구슬들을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사위 하나 있습니다. 자, 이 게임의 목표는 자신의 영역으로 자신의 색깔 구슬을 4개 가져오는 것입니다. 또는 상대방이 이 양쪽 끝이 바닥에 닿도록 만드는 것도 하나의 게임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보드판이 양쪽 끝에 어느 쪽이든 바닥에 닿지 않고 자신의 영역으로 구슬을 4개 올려놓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에 두 가지 행동 중에 한 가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행동은 자, 구슬을 가운데 영역에 아무 곳에나 배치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얀색 플레이어. 자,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주사위를 굴려서 큰 수가 나온 플레이어가 뭐 먼저 하는 식으로 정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쪽은 파란색, 오른쪽은 하얀색 이렇게 한다고 하면, 자, 그 다음에 자, 또 올려놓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하얀색 플레이어, 자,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가운데 영역에 자신의 구슬 한 개를 올려놓거나 나는 가운데 올려놓는 거 대신 이동을 하겠다 라고 한다면 주사위를 굴려서 그 숫자만큼 정확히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란색 플레이어 턴 이번에는 가운데 놓지 않고 자, 주사위를 굴리겠다 라고 한다면 자, 주사위를 굴립니다. 자, 1 나왔네요. 그러면 이 구슬을 가로나 세로 또는 위아래로 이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대각선으로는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만약에 이와 같이 되어 있다면 다른 플레이어 구슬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몇 개든 상관없이 이렇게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만큼 뛰어넘을 수 있고요. 단 자신의 구슬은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다 라고 한다면, 자, 반대 방향으로 원래 여기가 왼쪽이 파란색 플레이어의 영역이지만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반대로 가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자, 하나, 자, 이렇게 하고 턴을 마치면 되겠습니다. 자, 하얀색 플레이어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3인데요. 자, 이렇게 3이 나왔을 경우에는 여기 구슬을 나누어서 한 칸씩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자, 구슬 하나를 여러 번 이동시킬 수는 없고요. 자신의 턴에 구슬은 한 칸씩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뛰어넘는 것도 한 칸이죠. 자, 상대방 구슬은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구슬은 뛰어넘지 못하지만 상대방 구슬은 뛰어넘을 수 있다. 자, 그럼 한번 세 칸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거, 자, 한 칸. 자, 그 다음에 여기 뛰어넘는 거, 자, 두 칸. 자, 그 다음에 세 칸. 자, 이렇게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하는 중에 자신의 영역이든 반대편이든 끝부분이 바닥에 닿으면 패배합니다. 따라서 옮길 때는 균형을 잘 이루면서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자신의 구슬이 정확히 자신의 영역에 4개가 들어오게 되면 게임이 끝납니다. 자, 이렇게 4개가 들어오면 게임이 끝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구슬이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떨어지는 경우에는 잘 주워서 그 자리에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신의 구슬을 상대편 영역에 이렇게 가는 것도 허용이 됩니다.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상대방 진영에 자신의 구슬을 보내서 균형을 맞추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 가운데 부분을 빼고 7칸, 7칸씩이기 때문에 잘 보시면 어느 쪽이 더 무거운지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좀 더 전략적으로 하고 싶으면 계산을 해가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는 것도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룰이 바닥에 닿거나 자신의 말을 4개 자신의 영역으로 가져오면 끝나는 걸로 이렇게 룰을 기본적으로 정해서 하면 되는데요. 하우스 룰을 정해서 밑에 있는 판을 뺀다거나 아니면 5개 갖고 올 수 있게 한다거나 이렇게 재미있는 규칙을 정해서 플레이를 해도 충분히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밸런스 게임이고요. 자, 추상 전략 게임 2인용 ROCK ME ARCHIMEDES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